자, 돌파구를 찾는 게 지금 급선무인데, 자, 일단 돌파구는 아직까지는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어느새 삼 라운드가 끝이 났고요.
네.
이제 사 라운드에 들어갑니다.
뺐어요, 뺐어요.
왼손.
짧게 가, 짧게. 들어올 때 거리 잡지 마.
저 주의를 한번 까오진옌 선수 한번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입으로 계속 소리 내고 있어요.
저 소리를 내는 것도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거든요.
네.
자, one, two, three.
자, 주먹 하나만 더 내면 돼. 하나만 더.
제 주먹 두 개 이상 못 낸다, 못 낸다, 못 낸다.
라이트, 라이트.
지쳤다. 가야! 회사 짧게. 가 돌려, 가 돌려.
그럼요. 맞받아 쳐야 돼요.
맞받아칩니다. 붙었어요.
회사 힘 빼지 마, 힘 빼지 마. 힘 빼지 마, 힘 빼지 마. 힘 빼지 마. 상대방 힘 빼야 돼, 힘 빼. 힘들잖아 지금. 자, 지쳤다. 자, 짧게 들어가 보자. 힘들어, 벌써 힘들어.
라이트.
오, 자,
어.
회사 짧게 들어가 보자.
오픈 불러있죠?
네.
짧게 가보자, 짧게, 짧게.
까오진옌 선수는 뭐 가드를 왼팔은 완전히 내리고 있네요.
네.
자, 페이크 주고 아래 위로 한 번만 가보자. 아래 위로.
앞손 무시해.
아래 위로 한 번.
네. 같이 맞받아 쳐야 됩니다.
네.
네. 같이 서 있으면 안 돼요.
예.
자, 잽, 잽, 잽.
자, 지금 까오진옌 선수는 아웃복스 스타일이고,
그래서 앞손 무시하라고, 앞손 무시하라고.
예.
자, 그렇기 때문에
가드 올려.
지금 예비 동작도 지금 박혜수 선수가 약간씩 밀리는 모습을
자, 삼십 초.
네.
보이네요.
자, 찍으면 다 맞을 것 같아.
에이.
자, 바로 갈까, 바로 갈까, 바로 갈까.
거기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사 라운드 남은 시간은 이십 초입니다.
더, 더 깊게 들어가라고. 짧게 두 번 들어가. 길게 들어가면 짧 안 돼.
주먹 한 번만 더 내면 돼, 하나만. 자, 우리가 십 초.
야, 십 초, 십 초.
왼손 잽 주고 받는데요. 다시 잽.
괜찮아, 괜찮아.
자, 짬이 빨라요.
네. 사 라운드 끝났습니다.
음.